캄보디아에서 한국 청년들이 또다시 실종됐다. 이번엔 경기남부경찰청이 캄보디아에 갔다가 돌아오지 않은 15명을 추적 중이라고 밝혔다. 이름만 들어도 심장이 철렁한 캄보디아행, 이젠 여행보다도 실종 패키지로 불리는 듯하다. 작년 1월부터 이달 20일까지 캄보디아로 떠난 한국인 3명 중 18명은 무사히 귀국했지만 나머지는 소식이 끊겼다. 일부는 돌아온 뒤 현지에서 감금됐다거나 불법 구금 피해를 당했다고 진술했다. 덕분에 경찰은 휴가 후 감금 코스라는 새로운 장르의 해외 체험을 조사 중이다. 특히 20대 남성 A씨의 아버지는 내 아들이 어디선가 갇혀 있는 것 같다고 신고했고, 20대 여성 B씨의 어머니도 딸이 연락이 안 된다. 감금된 것 같다고 호소했다. 떠난 이유도 가지각색이다. 일자리 찾아간 사람이 26명, 여행이 목적이었던 사람도 9명. 하지만 지금 이 상황 누가 봐도 현실판 스릴러 체험단 같다. 경찰은 캄보디아 대사관과 공조 중이라지만 이미 한 명은 인터폴 적색 수배까지 걸린 상태. 2025년의 해외 취업, 이제는 스펙보다 생환이 목표가 되어버린 현실이다. 청춘은 도전해야 한다지만 아무리 그래도 감금은 좀 심하지 않은가.